립토스 저렴하게 올려봅니다. 요거 분값밖에 안 돼요. 여기 꽃이 지금 물었거든요. 레롱하고 있지요. 꽃을 피려고 이렇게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분 다 갈아 놓은 거고요. 배송할 때는 분채로 같이 배송할게요. 요거 2만원이에요. 잘 보세요. 분도 예뻐요. 이렇게 분값밖에 안 되거든요. 립토스는 그냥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2만원이고요. 립토스 이렇게 잘 아주 앙증맞고 너무 이뻐요. 잘 보셨지요? 마음에 드시면 연락주세요. 이렇게 요거는 12,000원이에요. 이렇게 분값이 조금 안 돼요. 요거는. 요거 되게 이쁘죠? 이제 피기 시작해서 배송해도 볼 거예요. 아마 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요거 한 몸이거든요. 이렇게 분값밖에 안 되는 거 제가 이렇게 올려봅니다. 여기 또 있고요. 요거는 15,000원 제가 붙여봤어요. 여기 아주 이쁘답니다. 이렇게요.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해서 배송하면 다 볼 수 있는 거예요. 꽃이 일주일 동안은 저녁에 이제 5시 좀 넘으면 얘가 꽃이 오므려요. 그렇게 했다가 또 3시쯤, 내일 3시쯤 되면 반복적으로 또 펴요. 이렇게 반복되게 피는 꽃들이 립토스예요. 이렇게 이쁘죠, 꽃. 여기 아주 크게 들었어요. 여기. 요것도 분값이에요. 분값 15,000원 소매 파는 거에다 제가 심은 거예요. 이렇게 하고 요거는 10,000원이에요. 요것도 분값이에요. 요것도 분값. 분 요거 12,000원 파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요것도 꽃 물었어요. 이렇게 꽃 보이시나요? 꽃 물은 거 얘들 다 꽃 핍니다. 요거 10,000원이고요. 빨간 분도 10,000원이에요. 요것도 10,000원이에요. 요것도 꽃 물었지요? 요것도 분 12,000원씩 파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올려봅니다. 10,000원에. 이렇게 잘 보셨지요? 분 요렇게 생겼어요. 분 립토스 분이에요. 끼고 예뻐요. 요것도 10,000원이에요. 요것도 메롱하고 있지요? 요거 분이 라운드 분이고 그냥 철화, 작은 철화 심어도 괜찮아요. 요런 라운드 분에는 또. 여기 보셨죠? 이렇게 저렴하게 제가 한번 올려봅니다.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